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들 두치와뿌꾸입니다. 자, 오늘 지금 또 공지사항이 떴어요. 예, 이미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신규 시즌 일단 다 나왔거든요. 다른 나라는 다 나왔습니다. 이제 저희만 빼고 다 나왔는데 중국도 요번에 등장을 했던 그 MOG 시즌, 그리고 베트남 태국 서버에까지 나왔던 MOG 시즌. 일단 오늘 공지사항이 떴습니다. 이 내용 보면서 MOG 시즌이 과연 한국에도 나올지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용을 보니까 신규 클래스 출시라고 업데이트 공지가 떴어요. 예. 오전 7시부터 오후 2시까지 점검이 굉장히 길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신규 클래스 출시라고 해서 아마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 구단주 레벨업 보상이 좀 개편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레벨업이 지금 사실 레벨업 의미가 있나 싶었는데 레벨업마다 또 보상이 개편되는 것 같은데 요거 내용도 한번 저희가 점검 이후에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황금세대 팀컬러 인원 추가. 요거는 좀 됐어야 되는 건데 그동안 이제 지네딘 지단이 프랑스 1기 황금세대를 받지 못했다. 그리고 피를로도 그때 이탈리아 팀컬러 할 때 황금세대를 받지 못했다. 그리고 카카도 브라질 황금세대를 받지 못했는데 요게 팀컬러에 이 3명의 선수가 추가가 되면서 아마 특성 팀컬러에서 추가적으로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생성 제한 선수가 이제 몇 명 있는데 뭐 피사로 선수부터 해서 선수들의 목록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혹시나 본인 선수 중에서 생성 제한 선수가 걸리는지 한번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버그 수정에 대한 내용이 1번부터 10번까지 있기 때문에 뭐 게임을 하시다가 버그에 대한 내용들이 있었을 경우에 여기 또 보시면 수정되는 내용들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신규 클래스 출시겠죠. 일단 신규 클래스 출시 MOG 시즌이 굉장히 나올 것 같다 라고 좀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지금 여러분들 한간에 또 요런 사진이 유출되긴 했어요. 일단은 뭐 공기계로 찍었다고 해서 이분이 뭐 이렇게 보다가 선수 시즌을 보셨는데 LH 시즌이 아니라 지금 이게 PO 시즌이 있거든요. PO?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PO. 잠깐만, 일단 지단을 한번 제가 볼게요. 지단이 오버롤이 100짜리거든요. 원래 기본 오버롤이 100에다가 급여가 22인데 이거는 지금 102로 나와요. 예. 그 다음에 급여가 23이에요. 앙리 같은 경우에도 자, 앙리 같은 경우에도 가장 높은 시즌이 오버롤 99였고 급여가 22에서 1 늘어나면서 102까지 올라가는. 그 다음에 리오넬 메시 같은 경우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메시가 얼굴 그리즈만인 줄 알았는데, 예, 메시네요. 자, 메시도 가장 높은 오버롤이 지금 요거 20 TOTY인데 이거에 버금갈 만한 급여와 그리고 오버롤이 동일하게 나오는 지금 PO 시즌이라고 나와 있긴 합니다. 근데 이게 뭐 일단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예, 합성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사실 지금 모든 초점이 MOG 시즌으로 맞춰져 있는 상황인데 갑작스럽게 지금 이게 뭐 유출됐다고 해가지고, 근데 이렇게 하다가 진짜 나온 적은 있긴 하거든. 그러니까 이게 없는 소리는 아니긴 한데 이게 또 합성일 수 있어요. 그래서 나와봐야 알겠지만, 근데 저는 사실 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LH 금카들도 막 풀리고 있어요. 예. LH 금카들이 풀리는 이유 뭐겠습니까? 일단은 신규 시즌 나온다는 전조 증상이야. 얘네들이 금카를 푼다는 거는 새로운 시즌이 나오기 위한 전초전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사실 LH 지단 금카가 떴을 때 좀 이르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지만, 한편으로는 새로운 시즌이 나오기 위한 하나의 또 발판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긴 했어요. 근데 지금도 딱 보면 뭡니까 여러분들? 지금도 계속 금카들이 풀리고 있습니다. 예. 특별 혜택 가보시면 여기서 나오는 요거 있죠. Outstanding Performance Pack. 그리고 여기에선 TT 금카팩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뭐 금카들이 풀리고 있어. 작은 확률로. 그래서 일단은 요 PO 시즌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긴 하지만 요거는 정확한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일단 뭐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한다는 점. 제가 왜 이거를 존재한다고 생각하냐면 이 MOG 시즌은 사실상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크게 뭔가 메리트가 없어요. 이거 뭐 저 혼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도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뭔가 임팩트가 크지 않아. 그죠? 왜냐면 뭐 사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뭐 램파드나 이런 거는 다 일단은 뭐 좋다 치는데 이 외에 다른 시즌들의 다른 선수들은 딱히 그렇게 크게 뭔가 오, 내가 이 선수를 꼭 이거 바꿔야겠다. 내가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LH 발락을 CDM에 쓰고 있는데 새로운 발락에 뭐 좋은 시즌, 아니 뭐 네드베드를 예로 들자면 이 네드베드 이 시즌을 가지고 뭔가 바꿔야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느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네드베드를 예로 들어서.
네드베드가 오버롤이 핫 시즌이 97이고 이제 이 LH 시즌이 96이거든요. 근데 새로 나온 시즌이 오버롤 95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LH보다도 밑에 시즌인데 이런 선수가 거의 많아요 지금. 그래서 MOG 시즌 중에 쓸만한 선수가 진짜 한 10명? 많아봐야 10명 좀 이렇게 아마 손을 꼽힐 정도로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MOG 시즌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도 사실 좀 낮은 편이긴 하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던 대로 요거를 올려주신 분께서 스크린샷 퍼왔어요. PO 시즌 뭐죠? 그래서 요거를 보는 순간 차라리 요게 좀 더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하긴 했습니다. 예. 근데 지금 어찌됐건 간에 이번 주 목요일에 신규 클래스가 출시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내일부터 생방송을 재개하거든요. 지금 오늘 이제 인터넷 다 들어왔고, 그 다음에 오늘 책상이랑 이제 컴퓨터랑 해서 이제 같은 세팅이 좀 들어갔는데 아마 오늘 새벽 정도에는 다 완료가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제 내일부터는 생방송을 좀 재개할 것 같은데 지금 MOG 시즌 나온다면 좀 바로 업데이트를 통해서 목요일날 내일 모레 제가 이제 영상을 좀 제작해서 보여드리는 시간을 좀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센스 정책에 따라서 잠브로타 선수의 생성 제한이 해제된다. 요것도 좀 중요한 내용이긴 하네요. 지금 잠브로타가 아이콘이 있는데 거기에 뭐 LH까지는 이제 생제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농협이나 TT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생성 제한이 걸려있던 상황이었는데 요게 좀 풀린다고 합니다. 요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아래 선수는 더 이상 게임 내에서 카드로 획득할 수 없는 점을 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뭐 사실 특성 팀 컬러를 추가하는 것도 요것도 여러분들 좀 잘 볼 필요가 있기는 해. 과연 이 PO 시즌이 뭐길래 PO 시즌에 지금 우리가 신규 선수의 아이콘이 나왔죠. 카카부터 해서. 와, 카카는 뭐 아직도 거래가 이렇게 잘 안 됩니다. 카카, 그 다음에 피를로, 에시앙, 뭐 아우베르트, 뭐 이런 선수 되게 많이 나왔죠. 근데 이런 선수도 지금 보시면 아이콘 외에 딱히 시즌가가 없습니다. 그죠? 근데 MOG 시즌에는 저기에 시즌 카드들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여기 MOG 시즌에 있는 게 아마 나카타 외에는 아마 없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 그래서 이 MOG 시즌은 사실 진짜 메리트가 없다고 봐요. 그냥 뭔가 진짜 약간 OTW처럼 스쳐가는 시즌? 이 정도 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닐 것 같아서 아마 새로운 시즌에 뭔가 진짜 이 신규 아이콘의 하위 버전 시즌이 진짜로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통수로. 예. 그게 또 이게 아까 이게 진짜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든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또 댓글로 한번 적어주시고 저도 한번 그 댓글 좀 읽어보면서 내용을 좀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사실 진짜 나는 다른 게 아니라 뭐 그게 아닐 것 같은데 그 뭐야 합성이 아닐 것 같은데 그 내용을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긴 해요. 예. 그래서 오늘 일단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점검이 오전 7시부터 2시까지다. 예, 점검 시간이 꽤 길어요. 그러면 충분히 얘네들이 이제 신규 클래스가 나올 것 같은 예상이 확실히 맞았고 신규 클래스가 출시가 됩니다. 그리고 구단주 레벨업 보상 개편, 요것도 조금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 좀 중요한 내용이가, 왜냐면 보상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래도 지금 이적시장 귀속 시스템이 재개되면서 내려갔던 구단 가치를 조금이나마 회복할 수 있는 방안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번, 2번 그리고 특성팀 컬러 추가되는 선수들 이렇게 보시면서 본인의 구단 중에 뭐 피를로나 지단이나 카카, 사실 피를로 카카는 거의 없으실 것 같고 왜냐면 너무 비싸니까 지단 같은 경우에도 그냥 시즌카 정도 쓰시는 분들한테 1기 황금세대 팀 컬러가 추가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잠브로타가 농협이랑 TT 시즌 생성 제한이 해제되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목록의 선수들은 생성 제한이 걸린다. 잠브로타가 생제 걸리는 게 아닙니다. 생성 제한이 해제되는 겁니다. 요 선수들이 생성 제한이 걸린다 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버그 수정들이 있고 기타 있다는 점. 그래서 이번 주 목요일에 2시에 점검이 끝나면 여러분들에게 바로 업데이트가 뭐가 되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번 주 목요일에 신규 시즌 나오는 게 MOG 시즌일지, MOG 시즌에 대한 내용들은 제 유튜브에 내용이 있으니까 MOG 시즌 검색해 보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고요. 추가적으로 또 이제 영상 또 올라오니까 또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내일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코로나 항상 조심하세요, 여러분들.